집안에 이 띠 있으면 칠월에서 팔월 로또급 행운 터집니다. 집안에 복이 들어오려면 집 구조보다 사람이 먼저입니다. 같이 밥만 먹어도 일이 술술 풀리고 말 한마디에 기운이 확 달라지는 사람. 우린 그런 사람을 복덩이라고 부르죠. 칠월은 화의 기운으로 열정과 실행력이 폭발하고 팔월은 금의 기운으로 기회가 현실과 수익으로 연결되는 흐름이 시작됩니다. 그렇다면 칠월과 팔월의 복을 쓸어담는 핵심 띠는 무엇일까요? 좋아요 누르시고 돈, 복, 기운 받아가세요. 첫 번째, 뱀띠. 뱀띠는 생각이 빠르고 직감이 정확한 타입. 혼자 있는 시간에 기회가 폭발합니다. 특히 북쪽에 어항이나 물소리 나는 소품을 두면 돈 기운이 뚫리는 시기예요. 두 번째, 말띠. 말띠는 추진력과 속도를 타는 띠. 칠월과 팔월엔 움직이는 것에 금전운이 붙습니다. 이직, 이사, 새로운 만남 모두 수익과 연결될 가능성이 큽니다. 세 번째, 용띠. 용띠는 올해 중심 기운을 품은 띠. 특히 집안의 중심에 용띠가 있다면 가족 전체 재물 흐름이 상승합니다. 칠월과 팔월은 가만히 있는다고 기회가 오지 않습니다. 이 띠가 있는 집, 움직이고 실행하는 만큼 복이 따라갑니다. 혹시 당신 가족 중에도 이 띠가 있나요?